남해대교 통행이 다음 달부터 통제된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대교의 안전성을 보강하는 공사와 관광자원화 사업의 일환인 전망대 설치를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공사가 진행되는지 살펴봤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개통 오십 주년을 맞이한 남해대교. 오랜 기간 동안 남해와 육지를 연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남해군이 대교 통행을 다음 달 십사일부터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곳이 통제 구간의 한쪽 끝인 노량 삼거리입니다. 반대쪽 끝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반대쪽 끝인 남해대교 교차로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전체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 통제되는 겁니다. 이번 통제는 다리의 신축 이음을 교체하고 전망대를 설치하기 위해 이루어집니다. 특히 신축 이음 교체 공사는 관광자원화 사업을 앞두고 다리의 안전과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철로 만들어진 다리의 특성상 기온에 따른 신축성 차이가 큰데 이 격차를 완화해주는 부품이 바로 신축이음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국토부에서 대교를 관리하던 시절 교체가 한 번 이루어졌고 남해군에서 대교 관리를 맡은 이후로는 처음 교체되는 겁니다.
저희가 지난 뭐 이십이 년 말에 안전진단을 정밀 점검을 좀 했습니다. 그 진단 결과 신축이음이 지금 보수 보강 차원이 아닌 교체가 필요하다는 점검 결과가 나와서 교량 안전을 위해서 근본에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통제가 이루어지는 사이에 관광자원화 사업의 주요 콘텐츠 가운데 하나인 전망대 설치도 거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필요한 자재를 밑에서 가능한 만큼 조립한 뒤 대형 크레인으로 다리 주탑 위에 올리고 나면 위에서 마무리 작업을 하는 겁니다. 남해대교 통제는 삼월 이십이일까지 이루어질 예정. 보강이 끝나고 전망대까지 설치되면 남해대교 관광자원화 사업의 추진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